구원 계획과 개인적 적용, 고린도 후서 오 장 이십일 절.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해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죄는요, 근본적으로 관계입니다. 그릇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의도적이고 강력하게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려는 그릇된 존재 상태가 죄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모든 영역에서 적극적이고 뿌리 깊은 죄성을 해결하려는 데 있습니다. 다른 종교들은 죄악들을 다룹니다. 성경만이 죄를 다룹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에게 제일 먼저 직시하시는 것은 죄의 유전이었습니다. 복음의 메시지가 사람의 마음을 찔러 쪼개는 능력을 잃은 이유는 바로 복음을 제시할 때 이 점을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몸으로 짓는 죄악을 담당하셨다는 것이 아니라 사람으로는 어쩔 수 없는 죄의 유전을 담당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친아들이 죄인 되게 하심으로 죄인을 성도되게 하셨습니다. 성경 전반에 걸쳐 계시되는 내용은 주님께서 우리를 동정해서가 아니라 우리와 일체가 되심으로 세상 죄를 담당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마음을 다해 인류가 지은 모든 죄를 어깨에 지시고 친히 담당하셨습니다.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하여금 우리를 위해 죄인 되게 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구속의 바탕 위에 전 인류를 두셨습니다. 주께서는 하나님께서 원래 계획하신 대로 인류를 회복시키셨으며 누구든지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이루신 것을 기반으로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스스로 자신을 구속할 수 없습니다. 구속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며 완벽하게 끝났고 완성되었습니다. 이것을 개인에게 적용하는 것은 각 개인의 문제입니다. 구속의 계시와 한 사람의 삶 속에서 구원을 실제로 경험하고 의식하는 문제는 언제나 구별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죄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죄 중에 가장 큰 죄는요, 불신입니다. 하나님을 안 믿는 것이 가장 큰 죄요, 죄의 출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그런 말씀, 그런 비유 드렸던 거 기억나십니까? 부모에게 저지르는 가장 큰 불효는 관계를 부정하는 거라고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자녀를 정성을 다해 키웠습니다. 그랬더니 다 자라서는 이제 그만 만나자고 관계를 정리하고 싶다고 한다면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이며 얼마나 가슴이 무너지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을 안 믿는 것이 바로 그와 같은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그리고 죄로 인해 끊어진 관계를 회복시키시고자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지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대신 치르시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자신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가장 귀한 것을 주신 거지요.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셨는데 우리가 그 관계를 부정하며 믿지 않는다면 그건 가장 큰 죄를 범하는 것이고 모든 악의 출발이 되는 것입니다. 오스왈드 목사님은요, 그래서 죄는 근본적으로 관계라고 말합니다. 관계. 그릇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왜 죄 그러면 뭔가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의도적이고 강력하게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려는 그릇된 존재 상태가 죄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죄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파괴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파괴되면 우리 인간은 타락할 수밖에 없어요. 이건 예수 믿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신앙생활하다가 언제 슬럼프에 빠지나요? 언제 엉뚱한 생각이 들고 잘못된 생각, 잘못한 행동을 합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질 때 아니던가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말씀과 기도, 큐티, 묵상 등으로 영적인 생활을 하려고 하는 이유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관계. 그 시간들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깊어지고요. 그럴수록 우리는 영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스왈드 목사님은 기독교 신앙은 모든 영역에서 적극적이고 뿌리 깊은 죄성을 해결하는 데 있다고 말합니다. 특별히 죄의 유전에 대한 부분을 말하는데, 복음의 메시지가 사람의 마음을 찔러 쪼개는 능력을 잃은 이유는 바로 복음을 제시할 때 이 점을 무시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에는 분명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능력으로 사람의 마음이 찔림을 받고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이유는요, 죄에 대한 부분, 특별히 우리에게 있는 원죄와 우리가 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는지 등을 정확하게 말해주지 않기에 그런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스왈드 목사님은요, 주님의 구속사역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친아들이 죄인 되게 하심으로 죄인을 성도 되게 하셨다고요. 너무 은혜스러운 말 아닙니까? 성경 전반에 걸쳐 계시되는 내용은 주님께서 우리를 동정해서가 아니라 우리와 일체가 되심으로 세상 죄를 담당하셨다는 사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하여금 우리를 위해 죄인 되게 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구속의 바탕 위에 전 인류를 두셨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원래 계획하신 대로 인류를 회복시키셨으며 누구든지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이루신 것을 기반으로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사건이 우리를 성도로 만들어 주셨어요. 우리와 같은 자리에 오심으로 우리를 대신할 완벽한 조건을 갖추셨고, 그 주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감동 아닙니까? 그럴 필요도 그럴 이유도 없는 분이 왜 그러셨을까요? 아무 자격도 조건도 갖추지 못한 우리를 위해 그렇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는 그 말 외에는 그 어떤 것으로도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사랑을 주셨는데 그 사랑을 외면한다면 정말 어리석은 인생 아니겠습니까? 사랑을 받고 안 받고가 개인의 취향이 아니라 죽고 사는 문제라면 더더욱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것도 영원히 달린 문제라면 그 중요성은 더해지는 것입니다.
오스왈드 목사님은 묵상 마지막에서 개인의 선택과 책임에 대해 말합니다. 사람은 스스로 자신을 구속할 수 없고 구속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인데 완벽하게 끝났고 완성되었다고요. 이것을 개인에게 적용하는 것은 각 개인의 문제라는 거예요. 맞지요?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이 구원의 길을 선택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전적으로 개인의 선택이고 그 책임도 반드시 개인이 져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에 하나님의 관계를 위한 노력이 늘 먼저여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시간이 남아서가 아니라 먼저입니다. 먼저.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며 살 때 우리는 구원받은 자답게 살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늘 집중하며 사는 지혜로운 삶이 되어서 남은 생에 주님과 행복한 동행하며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꼴을 맛보며 살아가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